안녕하세요. 안상현입니다. 지난 시간에 그 신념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봤죠. 신념과 집착에 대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신념이 이제 집착을 강화시키고, 그리고 또 집착이 커질수록 또 신념이 확고해지죠. 이제 그런 신념들 각 유형별로 기본적인 그 신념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고요. 지난 시간은 장형 8번, 9번, 1번 했는데요. 오늘은 이어서 가슴형 2번, 3번, 4번의 이 유형들의 주로 기본적인 신념과 그리고 보완하면 좋을 만한 신념들을 정리해 봤습니다. 2번 유형 기본적인 신념은 이렇죠. 이 첫 번째 이게 아주 크죠. 이기적인 것은 나쁜 것이다 라고 하는. 그리고 또 이기적이라는 이 개념에 대해서도 상당히 좁은 의미로, 가장 좁은 의미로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아니, 가장 넓은 의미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기적이라는 게 어쨌든 자기를 위한 것들은 이제 다 이기적인 거에 속하게 되니까요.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안 되는 것은 이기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이제 자기의 당연한 권리조차도 이기적인 사람으로 여겨질까봐 행동하지 못하거든요. 뭐 예를 들면 음식점에 가서 그 서빙을 도와주시는 분들에게 뭔가 뭐 물수건도 가져다 달라, 물도 달라, 반찬도 좀 바꿔달라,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데, 이제 이 2번 유형분들 중에 이기적인 거에 대한 신념이 너무 강하게 자리 잡은 분들은 그분들에게 그런 요청을 못해요. 뭘 해달라, 갖다 달라고. 자, 그 다른 사람들을 이제 도와야 한다. 이제 이게 연결되는 거죠. 도와야 한다는 것, 이기적이면 안 된다는 것. 나의 욕구를 채우는 것은 이기적이다. 이제 이런 신념을 갖고 계시죠. 남에게 먼저 베풀 때 나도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남에게 베풀지 않았는데 누가 나를 도와주면은 굉장히 불편하죠. 내가 베푼 사람에게 받는 것도 불편한데 내가 뭘 잘해준 것도 없는데 나한테 잘해줘? 그러면 이게 이제 쉽게 이게 받아들여지지가 않아요. 세상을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다. 나는 사랑이 많은 사람이다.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죠. 내가 필요한 것보다 다른 사람이 필요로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제 이런 나의 가치는 다른 사람의 인정과 사랑에 달려있다. 여기 이 신념이 아주 또 중요하게 자리 잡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괜찮은 존재로서의 내가 가치 있는 사람으로서 인정을 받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더 사랑해주고 또 그로 인해서 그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나는 가치 있는 존재가 안 되니까 이제 이렇게 다른 사람의 인정을 못 받고 관심이나 사랑을 못 받을 때 이번 유형은 자신의 정체성이 흔들리면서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는 거죠. 나보다 못한 사람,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외면하는 것은 도리가 아니다. 이제 이런 기본 신념을 갖고 있는데 이번 유형이 보완하면 좋을 만한 것은 나는 내 시간과 자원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다. 이제 이런 신념을 가지면 좋죠. 자기 욕구를 이해하는 것이 필요한 분들이니까요. 나의 욕구도 다른 사람의 욕구만큼 중요하다. 이런 것들. 나는 나에게 진정한 이로움이 되지 않는 일은 놓아버린다. 이런 힘을 기를 필요가 있죠. 나는 나 자신에게 관대하게 베푼다. 나를 먼저 챙기는 이런 신념들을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결코 이기적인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내가 나를 위해서 잘 케어해 줬을 때 그 어떤 더 크고 깊은 사랑을 타인에게 줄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달을 필요가 있죠. 나는 다른 사람들을 독립적인 존재로 인정한다. 나는 주는 것뿐만 아니라 받는 것에서도 기쁨을 느낀다. 이렇게 되면 참 정말 좋죠. 이번 유형이 받는 거에서도 기쁨을 느낀다면 참 행복하죠. 내가 세상에 주는 모든 것은 다른 사람에게 힘이 된다. 나의 삶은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고 북돋아 준다. 나는 매일 말과 행동을 통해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을 표현한다. 나는 상대방이 성장할 수 있는 공간을 허용한다. 이제 이런 신념들을 보완을 한다면 이번 유형이 성장할 수 있는 좋은 전략이 됩니다. 이번 유형 분들 입장에서 제가 이제 보완할 신념들을 제안을 드렸는데 지금 자신의 처한 상황에서 가장 필요한 신념이 무엇일까를 하나를 선택을 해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 그런 문제의 원인이 나의 그 기본 신념과 연관된 게 있다면 그 신념에 대해서 인지적으로 한번 처리해보고 또 한번 무시해보는 그런 연습도 필요할 것 같아요. 자, 3번 유형의 기본 신념은요. 나는 실패가 두렵다. 이것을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신념을 갖고 있다는 걸. 나의 가치는 사회적 지위와 사람들의 인정에 달려있다. 이제 2번과 다른 점이 그거죠. 3번의 가치는 내가 성공한 사람으로서 인정받는, 능력 있는 사람으로서 인정받는 거고, 2번의 가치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사랑과 관심, 인정을 받는 거죠. 나는 빨리 많은 것을 성취해야 된다. 이런 사회적인 인정을 받기 위해서 많이 성취해야 되는 거예요. 보여줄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본질적인 것보다 이미지에 관심이 많다. 나는 경쟁에서 지는 것이 싫다. 노력하는 사람만이 좋은 결과를 얻는다. 이제 2번 유형은 내가 사랑받고 인정받는 존재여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면, 이제 이 3번 유형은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죠. 결과가 좋으면 열심히 하는 과정에서 조금 잘못되어도 괜찮다. 이런 것들이 이제 너무 과도한 경쟁, 그리고 또 과도한 어떤 결과주의, 그런 사람으로 만들게 하죠. 내가 매력이 없다면 사람들은 나를 무시하고 경멸할 것이다. 나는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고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좋아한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기에게 유리한 것을 쫓고 그렇게 노력하는 것이 솔직한 태도이다. 이건 이제 3번이 주로 생각하는 건데 다른 유형들도 이렇게 생각할 거라고 착각하고 있죠. 모든 유형이 다 그렇죠. 3번이 보완할 만한 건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겁니다. 3번은 자기 내면을 들여다볼 여유가 없죠. 지금 해야 할 일이 많고 시간을 효과적으로 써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고 결과를 만들어야 되는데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이 시간은 좀 아까운 시간이 되는 거라서 이런 시간이 필요합니다. 보완하면 좋은 신념입니다. 나는 나를 내세우기보다는 모든 사람이 성공하기를 바라며 협동한다. 나는 목표에 도달해 있는 상태만큼 그 과정도 사랑한다. 나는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나의 내적인 충족감도 중요하게 여긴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때 돈과 풍요가 자유롭게 흘러온다. 나는 나 자신과 다른 사람을 위해 풍요를 원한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것은 모두 나 자신에게 주는 선물이다. 주는 것은 받는 것이다. 모든 사람의 성공은 나의 성공에 기여하며 나의 성공은 모든 사람의 성공에 기여한다. 이런 걸 탑재하면 정말 멋진 3번이 되죠. 나는 흐름에 몸을 맡긴다. 나는 모든 일이 나의 이로움을 위해 일어난다는 것을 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신성한 사고 입장에서 3번 유형은 굉장히 의식 수준이 높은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흐름에 맡기고 그리고 모든 일들이 나의 이로움을 위해 일어난다라는 것을 깨닫는다라는 것은 이제 신성한 법칙을 이해하는 거거든요. 자연의 순리대로 돌아가는 것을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애써 얻으려는 것이 아니라 그냥 존재함으로 인해서 얻어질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한 신념이 생기니까 굉장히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자, 가슴 유형 마지막 4번 유형. 기본 신념은요. 나는 평범하지 않다. 나는 항상 나에게 없는 것을 꿈꾼다. 나는 내가 가진 것이 소중할 만큼 충분하지 않다. 4번 유형이 참 힘들게 만드는 것 중에 하나는 자기가 가진 것에 대해서 인정을 못하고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소중함을 모른 채 다른 사람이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 부러워하는 거죠. 이것이 이제 시기 질투라고 하는 기본적인 그런 격정과 고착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내가 가진 것도 충분히 괜찮은데 인정을 잘 못해요. 감정의 기복이 심하다. 나는 현실적인 것에 대해서는 관심을 두고 싶지 않다. 없어 보인다고 생각하죠. 나는 과거의 실패나 상실을 놓아버리기가 어렵다. 이제 이런 것에서 의미 부여를 많이 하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으로부터 그런 어떤 측은지심을 끌어내고 다른 사람의 관심을 이렇게 유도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이 이런 어떤 실패한 그런 코스프레 이런 것들을 했을 때 관심을 끌어내기가 좋죠. 고통과 희생을 통해 삶은 성숙한다. 나는 다른 삶과 다르다. 따라서 사람들은 나를 이해하지 못한다. 이게 아주 크죠. 내 부모님조차도 나를 이해 못한다 생각하고, 그리고 또 더 심하게는 정말 내가 나를 낳은 게 맞나? 이런 생각을 할 정도니까요. 인생은 연극 무대이고 나는 그 위에서 연기하는 배우다. 나는 보잘것없는 존재다. 이거는 이제 4번도 그렇고 9번도 이런 생각을 좀 하죠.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이 의미 있는 삶 때문에 현실을 외면하는 경우가 많아요. 긍정적으로 이것을 잘 승화시키면 어떤 예술이나 이런 쪽에서 좋은 잠재력이 나오는데 이 의미 있는 삶에 너무 빠지게 되면 현실적인 부분을 보지 못하는 그런 단점에 빠지게 되죠. 자, 4번 유형 이제 보완할 신념들. 나는 창조성을 발휘해서 의미 있는 성과를 만들어낸다. 이 의미라는 게 나에게만 의미가 있는 건 아니죠. 나는 나의 독창성을 발휘해서 창조적인 일을 한다. 우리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창조적인 일을 한다면 아주 멋진 4번이 됩니다. 나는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긴다. 굉장히 소중히 여기는 것 같지만 내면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죠. 겉으로는 그렇게 보여지기도 하지만 나는 감정을 소중히 여기지만 모든 일을 감정에 치우쳐 처리하지 않는다. 감정에 따라 처리하는 게 아니죠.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감정적인 부분이 중요한 영향을 주지만 사실 우리가 사회생활, 업무, 어떤 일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는 감정이 배제가 되는 게 맞거든요. 그런데 가슴형 중에 4번 유형이 이렇게 감정에 많이 치우치죠. 2번도 물론 감정에 영향을 받지만 2번은 나의 감정보단 상대의 감정에 영향을 받는 거고 4번은 나의 감정에 또 더 영향을 받는 겁니다. 상대의 감정에 영향을 받아서 내 감정이 더 요동을 치게 되는 게 문제인 거죠. 내가 창조하는 모든 것은 나를 충족시킨다. 이런 신념들을 가지면 좋습니다. 나는 현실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으며 그것을 이루기 위해 꾸준히 노력한다. 매우 필요한 신념입니다. 4번에게. 나는 실천력이 있다. 이것도 아주 중요하죠. 나는 감수성이 풍부하고 섬세하며 감정적으로 안정되어 있다. 나의 창조성과 독특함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든다. 나는 과거를 놓아버림으로써 새로운 좋은 일을 받아들인다. 나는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고 그것을 소중히 여긴다. 감사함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 4번이죠. 자, 여기서 이제 가슴형 2번, 3번, 4번을 오늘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이제 일상을 살아가면서 사람들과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오늘 이 배운 기본 신념들의 부딪힘이에요. 2번은 사랑을 얻어야 되고 3번은 성공을 얻어야 되고 4번은 그런 자기만의 독특함을 얻어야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한 가족으로 구성이 돼 있다면 서로의 그런 신념 간의 갈등이 생기는 것 너무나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가치관의 차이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이해하는 것이 필요한 거죠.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닌 거죠. 맞고 틀리고가 아니라 그런 신념의 차이로 인해서 발생한 갈등 차이니까 그럴 때는 서로 조율이 필요한 거고 우선순위에 맞게 자신의 신념을 살짝 양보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이럴 때 이제 보완할 신념들을 한두 개씩 자기한테 탑재를 하면 기본 신념을 조금 누그러뜨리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내가 발생되는 문제들, 반복되는 문제들에 있어서 나의 어떤 기본 신념들이 작동을 해서 그런가 좀 내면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그런 갈등을 우리가 좀 더 해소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신념을 탑재를 해서 다른 사람들과의 그런 관계를 좀 더 조화롭고 또 조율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인가를 고민해서 그 신념 있는 행동들을 반복적으로 이제 자꾸 인지하고 행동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이렇게 다 같이 공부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은 기본 신념과 그리고 강화하거나 보완하면 좋을 만한 신념들, 가슴형 2번, 3번, 4번을 정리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머리형 5번, 6번, 7번을 함께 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남은 하루도 평온한 시간 되십시오.